아주 달짝지근한 스펙터. 그냥 뻔하죠?
잡았다.
그냥 위치가 뻔합니다. 네, 좀 바로 가요. 바로 팡.
회수한다.
그 다음에 바로 피킹. 탕. 사라질 때 팡.
한 명 남았습니다.
탕. 클리어.
씨, 가만히 있어.
저녁에 다른 방송 보면은 노재미 진짜로 아이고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근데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그냥 내 방송이 재미있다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런 의도로 한 말인 거 아니까 감사하긴 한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의도로 한 말인 걸 아니까 감사하다 이 말이죠 여러분. 경쟁자 제거돼서 신난 다와바가 아니라 그렇게 해도 경쟁자 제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 혼돈의 서막 이번에 나오는 뭐 신규 스킨인가 보네요. 일단 겉으로 봤을 때는 별로 안 이쁘고. 뭐야 에? 좌우로 바꿀 때마다 색깔이 바뀌네. 호호호호호. 어차피 나 팬텀 쓸 거라 지금 구매하는 거.
이번 스킨 중에서 사슬 모션을 제일 좋아하는 와바씨 히읗.
사슬 모션은 좋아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들. 그건 당연한 거죠. 좀 야하네요 그건 하는데 전혀 야한 게 아니죠. 뭘 잘 때도 사슬에 묶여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옷장 열고 검사 한번 합시다 하는데 개인 프라이빗 사생활이라서 안 됩니다. 샀습니다 여러분들. 색깔 뭘로 할까? 색깔 기본 일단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오, 나처럼 근데 180도로 바꾸는 아이들. 뭔가 밴달보다는 약간 가벼운 느낌이다 이게. 총 쏘는 거 들으니까 평소 밴달보다 좀 가벼운 느낌. 스핏파이어 일단 둘 다 아주 구립니다. 시머 불도까지 해가지고 유니컷 달려있는 거 약간 블링 블링하게 어떻게 보면은 여성분들을 약간 취향 저격한 게 아닌가. 태스크포스 809 팬텀 이거 절대 안 쓰죠. 칼 태스크포스 809 칼. <laughs> 웃음만 나오는 칼이다. 웃음만 나오는 칼이야. 웃음만 나오는 칼이야. 웃음만 나오는 칼이야. 이거는 정말로 약간 모양이 뭐라 해야 되지 이거? 그거 드르륵 드르륵 하는 이거 뭐라 합니까 그거? 드르륵 드르륵 하는 커터칼이랑 별 다를 게 없어 이게. 모양이 약간 앞모양이 커터칼이랑 별 다를 바가 없고 그냥 이 손잡이가 달려있다 이 정도? 동그란 거는 왜 달아놓은 건지 약간 의문이 듭니다. 그러나 배틀 패스의 핵심은 무엇이냐? 바로 이 마지막에 있는 플레이어 카드. 이 플레이어 카드가 매우 이쁜 게 많아요. 이번에도 살짝 오멘 브림스톤 해가지고 오멘은 이쁜데 브림스톤이 뭔가 생긴 게 좀 브림스톤 같이 생기지 않았는데? 그렇죠. 전략가 곰카드 이런 거 보세요. 이런 게 좀 귀엽잖아. 귀엽고 이쁜 게들이 많다니까. 라이엇 직원들이 열심히 만들었을 텐데 불쌍하네. 아, 이런 게 디테일이 있네 확실히. 아, 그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위에 보시면 디테일 보이시죠? 디테일. 딱 밑에 보시면은 날이 그냥 깔끔하게 서있다. 날이 그냥 깔끔하게 서있어. 그리고 여기 배터리 느낌의 이 로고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태스크포스 809 칼을 봐서라도 이 배틀 패스는 사야 된다. 근데 형은 왜 안 사? 아, 배틀 패스요? 배틀 패스 좀 이따 사겠습니다. 예, 좀 이따 사겠습니다. 아, 나 이거 달려있는 애들 보면은 화가 나 너무. 1급 저격수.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첫 판에 깔끔하게 미션 있네? 게임 MVP 1억. 그럼 게임 MVP 승리 1억, 신스킨 밴달로 에이스 3억. 오케이, 에이스 3억.
호호!
시야를 훔쳐주지. 스파이크 설치. 눈을 가려주지.
오른쪽 밀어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40 40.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우 쉣. 방란 like 방란처럼 머리만 맞출게요.
30초 남았습니다.
예. 안 되지. 마무리 캐리. 뭐야?
얘 위치 뭐?
나이스.
마무리. 이번 신스킨은 마무리 모션을 많이 보여줄 수 있어서 기분이 좋구만.
나이스.
이런 하찮다. 눈을 가려주지.
욕탕 하나에 숏 하나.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 붙었다. 대박이야.
이거 신스킨은 좋은데 제가 에임이 안 좋네요. 미션 그림의 떡인가요? 아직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한 대.
아, 60.
뭐야 이거 한 발이 안 박혀? 말이 안 되는데? 뭐 미리마 셰리프 개구리인 건가? 내 에임이 개구리인 건가? 아까 에임 정확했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안 박혔네 방금. 백사 들어왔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얘 A인데?
아까 yes.
통 하나 살려, 통 하나.
나이스.
어, 나이스.
오늘따라 심리전이 날이 서있네요.
그레이는 청아.
당연하죠. 그냥 편안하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급하게 하지 마세요. 하나 사좀.
잘 안 보일 거야. 자,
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깔끔하잖아 방금 전에.
다들 어때?
딱 와리 치여주는 게, 소바가 와리 쳐주는 게 딱 baiting 느낌 났어.
레이나.
아니 내가 baiting이다 하고 나갔는데 뭘 아니야. 어?
트리플 하나 있다.
더 잘 숨었어야지.
살아 살아 살아. 내가 잡아줄게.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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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램프 라스트.
시야를 훔치겠어.
나왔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지지로.
주제 수고했어요.
오!
공격팀 승리.
캬. 아, 나 눈썹 정리 좀 해야겠다. 진짜로 좀 약간 미남이 될 수 있는 조건을 갖췄는데 이게 참 관리를 안 하니까 사람이 미남상이어도 약간 좀 덜 미남이 되잖아.
놈들을 한 명 발견.
돌아보나 임마. 거기서 사운드를 내면 나한테 죽겠다는 얘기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어.
무결점 플레이.
아니 내가 이렇게 해줘야겠어?
여기야. 영혼까지 뚫었어.
그냥 바로 꼬라보면 죽이고 먹고 빠지는 사운드 내준 다음에 다시 쬐면은 한 놈 기어 나오겠죠.
스파이크 확보.
빠지는 사운드 낸 다음에 다시 피킹. 바로 그냥 반응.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반응. 신의 반응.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그냥 스모크를 여기다 쳐버립니다. 꺼지자마자 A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수가 없네. 개꿀. 개 지니어스. 후후.
적들을 당겨.
미드 둘.
놈들을 쓰러뜨리고
바로 잡아주고.
시단.
바로 잡아주고요. 편안하게 이렇게 있다가 피킹 타이밍 야무지게 빵!
한 명 남았습니다.
세신아, 고맙.
대가리 one tap. 완벽한 플레이잖아. 이게 바로 아스트라. 대가리 나오는 순간, 대가리 나오는 순간 그냥 부숴주고 빠져주면서 대가리, 바로 대가리.
적 완전 끝장냈지.
아, 40.
아군이 한
벽을 세웠어. 네 임무는
빠진 사운드 야무지게 다라락 내면은 낙할 준비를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죠. 세이지 뒤통수 조심해야 되죠. 쬐주면서 여기 있는 놈 체크 딱 해준 다음
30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운반자 첫 스파이크 확보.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시 빨아. 난 이길 거야. 말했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난 그냥 바로 빠져. 수고했어. 넌 garage야. 당황하지 않는 미신 플레이. 이거죠.
여기 총이야.
어디 숨었어?
스펙터네요. 아주 달짝지근한 스펙터. 그냥 뻔하죠?
잡았다.
그냥 위치가 뻔합니다. 네, 좀 바로 가요. 바로 가.
회수한다.
그 다음에 바로 피킹. 탕. 사라질 때 탕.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클리어. 지렸죠? 아, KRA.
웬 방해재장전 중.
뿐이야.
랭크 초반이라 그래서 양악하고 다니는 게 아니고 지금 완벽한 지금 thinking 플레이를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Garage 올라가는 거 모르면 garage 조심해봐. 아, B 앞에들, B 앞에들.
가져가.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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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싸우지마.
수비팀 승리.
오케이. 김은혜님 거 MVP 미션. Mission complete.
미션 성공.
아이고 기분이 마냥 나이샤 아이어 뱀 좋았다. 이 저 방송 시작 때 받은 미션 아닌가요? 맞습니다. 지금까지 MVP를 못했어요. 방금 판 MVP 했습니다.